형수는 스타일이 욕하는 스타일이 그 상처 주는 스타일이야.
내가 왜 뭐 웃었는데? 해봐, 얘기해봐.
지금 또 해봐. 뭐, 그게 얘기 아니잖아. 그건 경험 아니지.
작은 아빠. 아빠의 어린 시절 좀 얘기 좀 해줘요.
어린 시절 얘기하면은 참 이거 웃을 일이다. 웃을 일.
아,
뭐가 또 이게 웃어.
웃을 일이야.
아니지.
아니, 아빠 어릴 때 어땠어요?
자기가
엄마는 모르잖아, 아빠의 어린 시절을.
누가 아빠가 어릴 때 얘기했는데
예, 아빠가 우리한테 맨날 아빠 싸움 잘한다 그랬거든, 옛날에.
그건 아니야.
그건 아니래잖아.
그거는 니네 아빠가 그거는 완전히 뻥이야.
어.
야, 학교 다닐 때 내가 왕이
아, 또 이렇게 얘기하면 또 웃기네.
학교 다닐 때 내가 때문에 니네 입만 이거 다
하, 이거 또 이렇게 얘기하면 내가 야, 형은 내 때문에 학교를 잘 다녔다고 봐야 되는 겨, 결론을.
이거 봐.
내 얘기를 할게. 나는 형들이 둘이 있어갖고 학교 다닐 때 좋았어.
예.
좋았는데 이제 큰형은 내가 들어간 해에 들어가고 나왔고 졸업을 했을 거예요. 이 형은 학교를 다녔어. 근데 이 형은 학교를 자주 안 갔어.
왜?
진짜
내 얘기를 할게. 이 형은 학교를 가기 싫어했어. 공부를 아예 하기 싫어하는 사람이야.
땡땡이 했구나. 아, 땡땡 했어?
공부를 내 애들 막 공부를 하기 싫어했고 걸어 가면은 이 형은 애들한테 널렁거리고 터졌어.
그래도 이제 잘 갔어, 임마.
조 터졌대.
뭐라고요?
애들한테 터졌어.
터지긴 왜 터져?
도 터졌대잖아.
터지고 자기보다 힘이 아주 약한 자한테는 강을 했지. 근데 자기보다 좀 우수한 자한테는 절대 못 덤볐어.
아,
이 형이 그런 스타일이고.
이봐.
시카리라는 게 많았어. 시카리. 이가 시카리가 있어. 시카리. 이렇게 허옇게 머리끄랑에 막 이가 있고 이 약을 막 찍어 바르고 이랬는데
아, 맞아, 맞아.
석회. 그런 이.
그 석회는 이 사람아 저 동굴 안에 나오는 석회고 이 사람아 그런 얘기하지 마.
응.
시까리.
아, 맹장하네, 이거.
그래 시까리 맹랑이면 그러니까 맹랑이면 이 시까리로 모르고.
왜 이가 있어가지고 난리 치지.
근데 거기에 또 이가 많이 생기기 우리 또 형제들 중에 제일 많은 형이 이 형이야. 이 형이 이거 잘 씻질 않아. 그래서 그래 알지.
아우, 내가 들은 사람하고 결혼했네. 아우 씨.
그래서 그렇게 했는데 얘기돼.
아우, 더럽네. 아이, 삼촌, 나 결혼해서도 삼촌이 제일 안 씻더라.
그럼 결혼했으니까 식은 거고 결혼해서 형수하고 사니까 식은 거고 그전에 안 식었다니까.
아니, 아, 삼촌이 안 씻더라고.
아, 작은 아빠가 안 씻었대.
어, 삼촌이.
그러니까로 내들 봐 천자문도 배웠어 형이. 독선생을 앉혀놓고 배운 식이지. 동네 사람들 몇 명씩 이렇게 하고 또 선생하고 나하고 또 친했어.
응.
선생하고 나하고 친했어. 왜?
아니, 작은 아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아빠의 어린 시절이 어땠냐고.
아이 그러니까는 내가 봐 어린 시절에 그랬는데 절대 뭐 학교 다니면서 공부를 잘했다 이런 얘기는 싹 뻥이요. 공부를 아예 안 해서 못했어.
어.
학교 선생한테 맨날 터졌어.
학교 선생님한테 터져갖고 공부를 뭐 숙제 같은 걸 안 해왔지도 안 해왔으니까 던지.
왜 이유가?
왜 숙제 동생 거까지 다 해줬다는 거야?
아, 그 얘기 전혀 그 거짓말이야.
어?
내 숙제를 해준 사람이 동료들이 다 해줬어. 왜? 내가 최고니까 안 해주면 가를 혼나니까 가가 다 해줬고 이런데 이 형님은
니네 아이고 이 제일 못해놓고서는 뭐?
그렇지, 나는 못하긴 못했는데 다 해줬다 이 얘기야. 근데 이 형님은 숙제를 아예 이긴 놈이 없으니까 숙제를 안 해주지. 누가 해줘? 이긴 놈이 있어야지.
이기는 놈이.
니는 내가 있으니까 학교 댕길 거지.
아유,
내가 없으면 학교도 못 댕겼어 너는.
그리고 하여튼 형님은 학교 다니는 시절에 공부도 안 했지. 집에서 일도 오라면 일도 안 했지. 맨날 그 핑계 늦게 되지.
한 거는 뭐야 도대체?
그런데 거기서 돈을 벌어왔으면 돈을 갖다 줬는데 돈을 안 갖다 줘. 돈 안 갖다 줘. 그렇지 뭐야. 어머니가 칫솔, 옛날에 칫솔 꼽을 때 깡통에다 꼽았어.
음.
깡통에 꼽은데 거기가 10원짜리 잔절 막 뭐 이렇게 막 주느나.
옛날에 깡통이 꼽았지.
그 돈은 담배를 또 엄청 피워요. 담배를 사이 피워야 되는데 돈은 없어.
돈 있어? 어.
그러니까 어머니가 거기다가 뭐 200, 뭐 100원, 200원씩 줘놓던 돈 옛날 10원짜리 그 돈 꺼내갖고 담배 사 피우고 막 이랬어.
예.
그래 자기 포리를 못 챙겨. 그냥 댕기면서 그래. 그래 이게 쓰기만 다 쓰고 이게 지금도 그 생각나면 좀 어머니한테 미안하게 생각들게요. 내 어머니 돈 엄청 썼다고요. 그래 나는 그런 삶은 아니고 나는 또 이 얘기를 잘 들어.
니는 씨발 아버지가 다 줬잖아 임마.
아버지한테 신용을 받아야 되는데 이 형하고 나하고 좀 틀린 게 내가 맹랑한 사람이 있지. 맹랑한 사람이지. 왜 맹랑하나? 돈을 아버지가 1,500원을 정서 시내 갔다 오라 1,500원을 줘. 우리 똑같이 줬었어.
어. 어.
그렇지만 이 형들은 그걸 다 털어 써버리고 돈을 남아도 안 줘.
응.
근데 나는 딱 가갖고 200원이 남아도 아버지한테 내놔. 이게 남았습니다. 그래 남아. 그러니까 아버지가 그 신인을 받은 거야. 이제 야는 돈을 줘도 이거 쓰지 않고 남게 없는 애다.
어.
그래서 나는 돈을 그냥 아버지가 자주 줬고 형들은 그 바람에 거기서 돈을 안 주는겨.
어.
니들이 조금밖에 500원 주면 난 1,000원을 주는겨. 왜?
오.
신용관계가 없으니까. 사람은 신용관계가 있어야 된대.
신용관계가.
신용관계가 빵점이었지.
어, 그건 맞아. 그건 내가 인정해.
그러니까 맹랑한 사람이 못 되는 거예요.
맹랑한 사람이 못된 거래.
못됐지. 맹랑한 사람이 못 되는 거야. 그래서 난 또 잠을 자도 아버지 옆에서 잔 들이 있어.
어.
그래 아버지 돈을 이제 오면 돈을 쉬주고 이랬어. 근데 이 형 같은 경우면 그때 당시에 돈을 쉬라고 줬으면은 그 돈을 뺐지.
빼돌리지. 그렇지?
주머니에 빼. 주머니 돈도 빼간 사람인데. 그래 아버지 신용하겠냐고. 안 하지. 하문을 가르쳤으니까 이 정도를 됐지.
예.
하문 안 갔으면 이 정도도 아니고 이 끝났어. 이 세상. 만약에 지금 그 하문을 배운 걸 따지면 좌우에 청와대 쪽에 들어가야 돼. 그런 끝발이여.
어.
한문을 엄청 배웠어.
어.
그런데 한문을 건성을 배웠지. 담배는 건성을 배웠어.
그 어릴 때 안 싸웠어요?
둘이
왜 안 싸워?
형님하고 아, 싸웠지만 내가 왜냐면 거기서 봐줬지.
이게 치고받고.
왜 봐주냐? 형인데, 명색이 형인데 그걸 형을 깠다 이렇게 하면 저 동네 소문나면 어떻게 됐어? 형님이 까로 그냥 양만 승질만 팍팍 내는 거야. 양만 올리는 거야. 그게 다 터지는 건 내만 터지는 비반 거요. 그거지. 딴 건 없어. 내가 형을 뱉다 이러면 아버지한테 어떻게 되겠어? 혼나고 내가 봤지. 그러니까 안 한 거요.
근데 원래 둘째는 서럽다고 했는데 형하고도 치이고 동생하고도 치이고.
그건 아니야.
치웠어.
지금 네 시아버지 편들인데 내가 시아버지 편들인데 그건 아니야. 그거 네 시아버지는 원래부터 매는 시골에는 옛날에 일을 하는 사람을 좋아했어. 일을 하고 먹고 살기 바쁜데 형님이 일을 안 하고 아버지 눈에 밖에 나는 삶이요. 지금 봐도 우리 형님이 덜 늙었어. 내가 더 늙었어. 나는 고생 엄청나게 한 사람이요.
그래, 그래.
참 우리 형님은 그때만 해도 노는 것도 좋아했지만 사람들하고 아주 이거 베풀고 이런 데는 아주 전문이에요.
아, 베푸는 거.
사람들한테 베풀어. 집에 와 잔 날이 드물어.
<laughs> 베푸는 걸 너무 좋아하셔서 집에 안 들어와요.
아, 거기서 먹고 거기서 즐기는 게 그 베푸는 걸 좋아해. 왜냐면 고라데이 그 노장골이라는 데 있는데 노장골 집이 안에 있는데 그 하숙집처럼 그 집에 가서 사는 겨. 아, 베풀고 좋아하느니. 그리고 집에를 잘 안 와. 그러니까 집에서 뭘 일을 시키려도 시킬 수가 없어.
안 하세요.
땀내야지 뭐 시키든 못하지. 거기서 그냥 좋기는 지금 와갖고는 좋아. 형이 좋은데 그때 지금 하고 좋아하는데 그때는 아, 형 찾아다니는 해도 그
지금에 와갖고.
아, 삼촌, 지금은 왜 좋으냐 알아?
머리가 왜 좋아요?
날 만나서 좋은 거지 뭘 그리여.
그것도 형수가 지금 형수의 생각만 가득 생각하는데 그 안 좋은 생각이요. 형수의 생각만 그 이덕적을 놓고 얘기하면은 그건 안 되는 거지.
<laughs> 왜?
왜냐면 우리가
아, 날 안 만나서 봐라. 여와서 이렇게 저기 하냐.
내가 만약에 없으면 죽고 없으면 그걸 얘기를 할 수 있어. 그렇게 얘기를 대화할 수 있는데, 아, 내가 그러면 증인이 없으면 그랬는데
내가 죽어? 왜?
증인이 없으면
그건 아니야. 그건 아니고 형수도 형을 만나서 좋았고 형도 형수를 만나서 좋았고 그렇게 얘기해야 맛이 맞는 거지.
아니, 응. 그런 게?
그 맛이 맞는 거지.
맛이.
뭐 부인이 그 얘기하면 누가 인정해?
아니야.
그건 인정을 할 수가 없는 겨. 내가 볼 때는 별 좋은 것도 없어.
응. 왜?
내가 볼 때 왜?
<laughs> 왜?
형수는 스타일이 욕하는 스타일이 그 상처 주는 스타일이요. 그거 안 되는 겨.
상처 주는 스타일.
나 스타일 상처 주는 스타일이 아니야.
왜? 그건 형수의 마음이고 남이 들을 그 상처 주는 스타일이야.
응.
어, 엄마한테 약간 상처받은 거 있었어요?
그거 아니야. 아니 지금 말을 어떤 딱 할 때나 들어보면 형한테 할 때 딱 들어보면 저기 뭐지? 나는 이상한 소리 저기 왜 저래?
저게 뭐지?
아, 내가 왜, 뭐 웃었는데?
어? 아, 말할 때 막 무식하게 막 얘기를 해. 그러면 아, 내가 난 몇 번을 봤어.
언제?
그래서 얘기를 딱 지금 또 해봐.
뭐, 해봐, 얘기해봐.
막 그거 얘기 아니잖아. 그건 경험 아니지. 독불장군이지. 독불장군 그거는 아니지.
아이,
그거는.
자, 그러면 잘 아빠 한마디로 딱 끝내주세요.
예.
아빠의 어린 시절은 어땠어요?
아빠의 어린 시절은 아빠가 이제 살아오면서 많이 좋아졌어.
예. 예. 어.
그 전에 어렸을 때 날 엄청 괴롭혔어. 그 맘대 그렇게 막 알고 있어. 근데 지금은 우리 형수가 왕이여.
그렇게만 알고.
아,
모든 게 그냥 세레 잡어.
쇠를 잡아.
안 잡어. 내가 왜 잡어?
세레 잡어. 우리 형님이 세레 잡혀갖고 지금 맨날 이렇게 그냥 있는 거 아니여. 세레 잡혀갖고.
아, 더럽네. 내가 지 형 잡는 사람이냐? 아우, 응?
봐, 이 언어가 틀려. 난폭한 언어요. 그래서 우리 집에 누가 보면 난폭한 사람들만 있는 것 같아.
아니,
그건 아니요. 난폭한 사람이 한 사람 끼었어요. 끼었기 때문에 이 사람을 잘 이렇게 할 수밖에 없어요. 얘가 좀 이해하고 갑시다.
나 미쳐버리겠네.
조금 줄여가기는 지금 좀 약해진 것 같아요. 얘는 며느리가 들어와갖고 좀 약해진 것 같으니까 그전엔 더 난폭했는데 내가 보니까.
아, 아, 힘들어.
참, 삼촌, 그따구로 얘기하지 말어.
혀가 너무 아프지.
봐, 얘 말 언어가 벌써 그따위로 하고 이거 협박적이요. 이거 언어가 이거 며느리가 들어도 이거 어이가 없어. 그거 저는 어이가 없잖아. 그리고 오늘 잘 먹고 재밌었다.
한 줄평.
아, 알게 돼 있어.
아버지 가야 돼, 가야 돼.
그래. 아유, 이거 좀 시켜주고 이러면 뭐 아버지 술 취한
에, 가자.
야,
것처럼 누가 보면 그건 아니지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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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, 가자.
그건 경험.
참기름하고 청양하고 가.
어시 오늘 난 돈 주머니 돈 또 없는데. 아까 5만 원인가 5만 있었는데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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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아니, 여기 있다. 아이, 그거는 형을 주는 게 아니고 형이야, 이래. 이상한 사람이요. 뭐 형 돈 줄까 그래.
아, 왜 저한테 맨날 맞는.
아니, 니는 줘야 돼. 왜냐면 거기 며느리니까 주는데 형이 뭐 자기 주는 형이 날 준 걸로도 그건 아니지.
나는 안 주나?
작은 아버님 뵐 때마다 용돈 주시면 자주 뵈야겠는데.
네, 그건 아니야.
<laughs> 자주
얘 돈 아까워.
자주 뵈면 했잖아. 또 까꿀로 가는 수 있어.